운동티는 뭐 사실 이런 걸로 해도 되긴 해. 몸짱 하고 싶은데 맘짱이 돼버리는. 맘짱. 엄마가 짱이다. 몸짱도 될 수 있고 어머니의 그 효심을 감사하게 생각하는 맘짱. 아, 티셔츠 이제 하겠습니다. 진돌 티셔츠 이거 발매했습니다. 쇼파 썰, 비비기 썰 최근에 올라갔잖아요. 제가 안 그래도 그때 막, 아, 이걸로 티셔츠 만들어 봐야지 그때 얘기했는데 그게 지금 나왔어요 이제. 그리고 whatever 티. 이게 워싱이 들어간 티예요. 그리고 라벨 one size free size입니다. 근데 프리 사이즈로 쓰면은 약간 조금 케이팝스럽지 않아서 큰 거. 그래서 이게 워싱 티라서 이게 단, 단독 세탁해야 될 거예요. 물이 빠져요. 물이 막 엄청 빠지지는 않는데 물이 빠져. 그래서 이게 자주 입고 자주 빨다 보면은 약간 좀 이렇게 연하게 이쁜 빈티지스럽게 제가 이 의류를 좀 테스트 해보려고 한 두 달 정도? 스무 번 정도는 갔다, 스무 번 정도는 빨았을 거예요. 왜냐면은 되게 잘 입었어요. 생각보다 마음에 들어갔고. 그리고 스무 번 빨아도 여기가 이 시보리라고 하나요? 여기 되게 짱짱해. 그래서 왜 제가 이런 걸 해보냐면은 저는 굿즈가 좀 실생활에 쓸 수 있는 굿즈는 그래도 어느 정도 정말 실생활에 쓸 수 있을 정도의 퀄리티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굿즈 같은 티셔츠 많이 사봤는데 막 몇만 원씩 하는데 한번 빨고 나면 완전 쪼그라들어갖고 거진 유아복 되는, 약간 나는 그게 열받는 거야. 내가 하는 것들은 최소한의 퀄리티는 보장하자. 돈 주고 사고 세탁기에 넣었다가 뺐을 때 야, 이거는 굿즈인데도 퀄리티가 괜찮다라는 소리가 나올 때까지. <laughs> 그게 제 목표예요. 그리고 약간 도톰해요. 엄청 얇지 않아요. 왜냐면은 제가 얇은 티를 별로 안 좋아해요. 쉐입이 드러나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싫어. 너무 얇으면은 저는 집에서밖에 못 입거든요. 이십 수, 뭐 이십오 수 이 정도면 엄청 얇거든요. 이렇게 막 이렇게 하면 팔락팔락하는 그런 느낌 있잖아. 그런 느낌은 저는 별로 안 좋아하고 한 십육 수 정도? 이렇게 얘기하면은 대충 감이 오죠. 그래서 요 티셔츠 저거 마지막은 요겁니다. 요거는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하긴 했거든요. 소량을 했다. 그래서 저는 입으면 입을수록 약간 조금 빈티지스러운 느낌이 나게끔 하는 게 목표였거든요. 얘도 워싱티야. 그래서 얘도 빨다 보면은 이거는 제가 방송에도 몇 번 입고 다니고 그 다음에 길 돌아다닐 때도 입고 다녀갖고 아마 아시는 분은 아세요. 그래서 약간 요렇게 돼. 그러니까 얘도 색깔이 연해졌어. 워싱티라서 물이 조금 빠져. 그죠? 요것 또한 스무 번 들어갔던 거. 그래서 얘를 보면은 이거는 지금 원단에 바로 인쇄한 거거든요. 필름을 붙인 게 아니라. 이거 얘는 보면은 지금 원단 결이 보이잖아요. 프린트에. 그죠? 이런 걸 하는 이유가 이것도 오래 입으면은 빈티지스럽게 보이려고 약간 좀 까지고 그 다음에 조금 막 쭈글쭈글해지고. 그래서 얘는 지금 까지고 살짝살짝 부서지고 깨지고 요런 느낌. 그래서 얘도 이렇게 돼 있지만은 빨고 쓰다 보면은 요렇게 된다.
검정도 빨면 색이 바랄까요? 검정은 아니에요. 검정은 그냥 이 색깔 이대로예요. 그러니까 얘랑 얘네 둘은 티 종류가 달라. 얘는 그냥 티예요. 그래서 얘는 물이 빠지진 않아요. 얘는 그냥 원단이 원래 이런 거예요. 그래갖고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았어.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근데 그래도 좀 많이 했어요. <laughs> 말도 안 되게 적게 하진 않았어. 근데 이거 해보고 괜찮다. 이제 사람들 피드백을 받아봐야지. 괜찮고 뭐 나쁘지 않고 뭐 그렇다 그러면은 조금 더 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거를 약간 자극하기 위해서 오타쿠 여러분들이 뭘 좋아하실까 고민을 했던 것 중에 하나가 라벨이야. 밑에 하단에 보면 진돌티 프로젝트 이천이십오 가. 가는 무슨 뜻이냐? 두 번째로 나오는 거는 나. <laughs> 라벨 디자인을 어차피 이거 한 번만 쓰고 바꾸면은 어떨까? 라벨에다가 넘버링을 해볼까? 원래는 기본적으로 라벨을 그냥 하나를 만들어서 다 하고 쓰거든요. 근데 어차피 많은 비용이 드는 게 아니라면 그러면은 그냥 라벨을 할 때마다 한 번씩 바꾸면은 재밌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부러 해봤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나온 사회가지 티는 가라고 써있을 거예요. 나가 나올지는 모르죠. 이제 <laughs> 봐야죠. 이미지도 바뀌나요? <laughs> 바뀌... 그죠? 똑같을 필요가 없잖아. 원래는 이번 초판에 티셔츠 종류가 한 다섯 종을 원래는 하려 그랬어요. 다섯 개를 한꺼번에 해야지 생각을 했는데 너무 수량이 많아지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퀄리티를 믿을 수가 없으니까 한번 조금 해보자 그래갖고 일단은 삼 종으로 제한했다라는 점. 이런 것도 하고 싶었거든요. 얘도 지금 샘플로 한 건데 공감티, 공감티 흰색에다가 이게 이쁘다고요? 미쳤어요. 다들 진짜 제정신이에요? 공감티라니까 그냥. 이제 티셔츠 디자인을 하면 돼요. 원래 제가 하려고 했던 거는 운동할 때 쓰는 핵핵 티셔츠. 원래 이런 거였나? 핵핵 티셔츠? 요즘 러닝을 많이 하니까 핵핵 핵 핵 핵. 여러분들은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그죠? 이런 거 나도 좋아. 단가도 얼마 안 들어가고 너무 아름다운 티셔츠야 정말. 그 다음에 그냥 뭐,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제가 또 이제 캘리그라피 피로. 요, 요, 요즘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는 약간 좀 가열찬 글씨가 들어가는 거. 약간 이런 거, 그죠? 이런 거랑 이렇게 하고, 아, 뭐 대충 보인다니까? 여러분들이 입고 있는 티를 굉장히 자주 봤어요. 그 다음에 이 티셔츠 뒤에다가 푸주, 건, 두부 약간 이런 거 쓰는 거 있잖아. 차도 막 이렇게 주르륵 써갖고 마라탕 재료들. 저게 도대체 뭐야? 마라탕 dry tofu 안 돼. 케이팝이 아니야. tofu는 영어잖아요. 건두부 무조건 한국 소리 나는 대로 쓸 거야 무조건. 두부. 그거랑 이제 본인의 생년월일 천구백구십칠 년 소띠 약간 요런 티. 그거랑 이제 좀 있으면은 그거니까 In Seoul University. 서털이 브랜드 같죠? 그 다음에 딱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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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렇게 딱 멋있게. 그 다음에 내선 순환. 괜찮죠? 티셔츠 만약에 요게 잘 되면은 그 다음 것도 약간 디자인 해봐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 뭐가 있을까? 피땀 눈물, 땀, 땀. 그 다음에 세미콜론. 탁. 여기다 박으면은 바로 브랜드 티셔츠 된다니까. 어, 이거 봐. 어, 뭐야? 와, 요즘 기가 막힌 새로운 서털이 브랜드 하나 나와버렸구만. 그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좀 좋아하는 티들, 그냥 사진만 땡그라니 들어가 있는 티들, 그런 거는 어때? 그러니까 뭔가 아쉬워. 글씨 써. <laughs> 뭔가 아 뭔가 애매한데 글씨 써. 뭔가 허전할 때는 헐. 조금 더 한국스럽게 가자면은 이러면은 약간 이제 외국인들에게 오 저거 뭐야 케이팝스럽다. 그래서 원래는 하려고 했던 것도 비합리적 소비자 이렇게 하면은 어 뭔가 어 영어 같기도 한데 뭐 같기도 하고, 그죠? 느낌 있죠? 오케이. 킵. 운동할 때 입은 거? 아, 운동 중. 그 다음에 탁 I N G. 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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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 중. 운동 언동 언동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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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엉덩이도 좋아. 엉덩이도 같이 이렇게 탁. 숨차. 아, 근데 아숨차가 제일 좋기는 해. 숨차. 어, 그죠? 서털의 브랜드. 아, 아숨차. 여러분들은 글씨만 들어간 걸 좋아하는군요. 근데 약간 딱 요 정도로 들어가는 게 이뻐요. 너무 크기보다는. 왜냐면은 몸통이 요렇게 들어간단 말이야. 딱 한 요 정도? 요렇게 정도 돼야지 요게 딱 입었을 때 가슴팍에 이쁘게 딱 들어오더라고. 여기는 이제 이제 말려 돌아가니까. 그래서 대체적으로 나오는 프린팅들이 한 이십사 센티미터 안에는 다 들어오는 것 같아. 한 이십사 센티미터, 손 한 뼘 정도에 딱 들어오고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대략 한 팔에서 구 센티미터. 거진 공식처럼 정해져 있더라고요. 됐어요 이제? 끝이야? 아니 근데 뭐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 하나도 안 나왔는데? 여러분 돈 주고 살 거예요. 잘 생각해야 돼. 넌날 위태를 해달라고? 그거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게 이거 이게 넌 날 위태롭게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엔엔더블유티? 음, 어, 뭔가 왠지 어디에 있는 것 같은, 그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 헬스장 입고 갈 만한 거? 헬스장 입고 갈 만한 옷이 뭐가 있을까?
글자만 있는 게 낫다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안 돼요. 무조건 캐릭터 박아야 돼. <laughs> 저도 글자만 있는 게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안 돼. 캐릭터 티라서 무조건 캐릭터 박아야 돼. 뒤에도 넣어달라고? 아니, 단가 올라 안 돼. <laughs> 이거를 만약에 우리가 뒷면으로 생각한다면 어거지로 왔음. 이렇게 <laughs> 어거지로 어거지로 왔음 하고 뒷면에다가 뭐가 있을까? 헬스장 티는 뭐가 있을까? 요즘 엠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게 뭐가 있을까? 잠깐만, 행복은 탄수화물에서부터. 차라리 이런 문구가 나왔다. 어, 그러니까 powered by carbs. Carbs가 탄수화물이라는데? 뭐가 있지? 탄수화물로 대표되는 뭐가 있지? 라면? 핫도그밖에 생각이 안 나네. 어, 이렇게 뒷면에다 넣으면은 이쁘기는 할 듯. 아니면은 뭐 고봉밥, 밥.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들어가자면은 뭐 뭐가 있을까? 갈비탕, 짜장면, 콘서트 그것처럼 쭈쭈쭈쭈쭈쭈. 근데 이 상태로도 이쁠 듯. 그래서 이게 뭐 티셔츠 끝입니다 지금. <laughs> 아, 이거는 아무리 생각해도 뭔가 부족해, 그죠? 그 다음에 요거는 숨차 티셔츠. 음, 흰색 티도 나쁘지 않을 듯. 근데 오히려 약간 이런 것보다도 조금 더 못생기게 그린 그런 것들이 좀 더 나을 수도 있긴 하거든요. 옛날에 히디님이 그렸던 이미지들처럼. 제가 원래 하려고 했던 것 중에 하나는, 아 뭐야, 요렇게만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우리 저번에 그거, 그거에 들어갔던 거. 이거랑 운동티는 뭐 사실 이런 걸로 해도 되긴 해. 몸짱 하고 싶은데 맘짱이 돼버리는. 맘짱. 엄마가 짱이다. 몸짱도 될 수 있고 어머니의 그 효심을 감사하게 생각하는 맘짱. 나의 이 건강한 몸을 낳아주신 엄마도 고맙고 내 몸도 고맙다. 몸인가요? 마음입니다. 마음입니다. 그리고 사실 저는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할 것 같은 디자인을 알고 있어요. 대충 하나 막으면 끝나 그냥. 뭐 이런 것도 필요 없어. 원래 제가 좋아하는 거는 약간 요 정도인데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는 약간 요 정도잖아. 이러면 끝났잖아 그냥. 뭐, 뭐 할 게 뭐가 있어 그냥. 그래서 하기가 싫은 거야. 여러분들이 좋아해서 열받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약간 조금 더 킹받음을 조금 더 즐겨봤으면 좋겠어요. 어? 이거는 잘 그렸다. 음, 이런 거는 여기에 다 <laughs> 음, 이미지가 막 만들어져 있구만. 피자 좋아.
이자조아 다양한 느낌으로도 할 수 있다. 그래서 오늘 티셔츠 공개하면서 다음에 나올 티셔츠도 한번 짜봤다. 짜봤는데 뭐 여러분들 이대로 나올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마 아무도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한 거는 그냥 한번 해본 거고, 뭔지 알죠? 아, 그냥 한번 해본 거고, 진짜로 나오는 티셔츠들은 아, 약간 요런 거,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어, 야, 섬유유연제 못 썼길래 이렇게 냄새가 좋냐? 겁나 향기로운데?